허리단에 단추 구멍으로 끈 구멍을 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허리단 앞판 겉면에 단추 구멍을 내는데 하이렛을 내주셔도 되고 단추 구멍으로 해서 작업을 해주셔도 됩니다. 이제 허리끈을 이렇게 이용하셔도 되고 또는 그 스트링 둥근 고무줄을 이용하셔도 됩니다. 근데 공업용 미싱은 단추 구멍을 내기가 번거로우니까 단추 구멍을 직접 만들어서 내겠습니다. 앞 중심에서 1.5cm 내지 2cm 띄워지는 곳에 이렇게 사각형을 그려주십니다. 사각형 크기는 여기 끈이 지나갈 정도의 크기 정도만 내주십니다. 폭은 5mm 이하로 해주십니다. 5mm 정도도 좋고요. 겉면에는 심지를 부착해서 보강을 해주시고 여기 같은 원단을 하나 덧대어 주십니다. 이렇게 해서 사각형을 먼저 재봉해 주십니다. 각이 딱 살아있게. 두 바퀴 돌렸습니다. 이제 터지지 말라고 두 바퀴 돌려주는 거죠. 이렇게. 자, 단추 구멍을 내기 위해서 여기 Y자로 잘라 주겠습니다. 모서리를 향해서 바짝 바짝 아주 심각하게 바짝바짝 잘라 주시고요. 뒷면에 덧대었던 원단을 잘라 주시고 중간에도 한번 자르시고, 그래서 안으로 쏙 밀어 넣겠습니다. 지금 저는 원단이 얇아서 두 겹으로 덧대었는데 한 겹으로만 덧대어 주셔도 되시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바짝 뒤집어 주십니다. 이렇게 하시면 이제 겉면에 단축 구멍이 생기죠. 끈을 통과시키면 되는데, 여기서 저는 반대편으로 중심부로 해서 덧단을 한 번 더 겹쳐 주겠습니다. 그리고 단축 구멍 크기만큼 입술 주머니처럼 원단을 접어 주겠습니다. 그럼 겉에서 봤을 때는 구멍이 막히죠. 이렇게 뒤집어서 이제 구멍을 따라서 삥 둘러서 재봉을 해 주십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나중에 끈을 넣었을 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끈을 꺼내죠. 이렇게 넣어줬을 때 끈 구멍에서 이렇게 빼서 이렇게 묶어도 여기가 홈이 이제 막아지니까 안 막아지는 것보다 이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단추 구멍을 내어 주겠습니다. 제일 포인트는 여기 끝까지 가위밥을 준다. 아주 심각하게 뒤집어서 원단을 다 꺼내주고 이런 식으로 꺼내주고 단추 구멍 크기에 맞추어서 한번 안에 덧댄 원단을 접어준다. 그래서 단추 구멍을 겉보기에는 구멍이 보이지 않도록 막아준다. 단추구멍을 이렇게 막아주십니다. 필요 없는 원단은 이제 짧게 잘라내 주시고 이렇게 해서 구멍을 준비해 주십니다.